안녕하세요, 조이스터입니다. 아, 지금 우리는 강원도 양구로 가고 있어요. 양구! 양구 없다. 이거 나와야 되는데. <laughs> 양구에 아, 한반도, 한반도 지형을 닮은 섬이 있다고 하네요. 아, 우리 전망대로 올라가서 한반도 섬을 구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션, 오늘의 미션, 한반도 섬을 찾아라. 지금?
양구는요? 양구는 어디 있을까?
양구?
네.
양구 없다. <laughs> 한반도 섬을 전망할 수 있는 곳은 바로 저쪽 위에. 여기 요렇게 계단을 쫓아서 올라가면 정자가 보여요. 저기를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파로호 인공습지라는 곳이구나.
아, 인공으로 만들어서 이 북한에서부터 제주도까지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야. 그래서 한 번에 다 돌아볼 수 있게.
음,
그럼 제주도 중요한 게 있대. 그럼 여기서 짠 하고 혼자 없어 예 이렇게 하고, 전라도 가서는 아따 반가워 브로 하고,
음. 잘한데? 어, 잘한다.
부산 가서는 어서 오이소 하고,
어. 아, 그리고 충청도는 그려요.
어 아따 와 와슈 이렇게 하고, Gangwon-do 왔더래요.
밥모스, 어, 밥모슈. 그리고 이제 올라, 이제 올라가지 환경도.
그거 없잖아 이제. 북한으로 이제 함경도로 가지. 리동무.
<laughs> 그러네. 인공습지. 인공습지 어딨어? 아, 저기 있는데 물 다 빠졌어. 망원경도 하나 딱 있고 무료 이용할 수 있습니다. 망원경 한번 볼까? 응? 자, 여기가 제주도. 제주도고 쫙 올라가면 오, 제트기도 있고. 그리고 이쪽은 북한부터 쫙 붙어서 여기 제주도까지.
우리는 아, 한반도 섬 아래쪽으로 내려왔어요. 그리고 요렇게 걸어 가면은 북한이 나올까? 아니면 제주도가 나올까?
제주도가 먼저 나와야겠지.
과연 한반도 섬으로 들어가 봅시다.
남에서부터 북까지 관통해 봅시다.
통일을 위하여.
갑자기?
우리의 소원은 통일.
근데요.
<laughs>
근데요.
We are the world. We are the champion.
어, 창피해.
We are the champion. 자, 우리 여기 계단, 여기 데크 길로 이렇게 들어왔어요, 지금 파로호. 근데 일로 들어가서 저는 저기 제트기가 보이는 쪽이 북한, 북한 쪽에다 했는데 선이 남한이라 그랬어요. 아, 그러니까 나는 북한, 아, 딱밤 받기 한데, 오케이.
남쪽입니다. 안 봐줘.
어, 우리 여기로 딱 들어가서 딱 보면 제주도. 근데 남한이랑 북한이랑 어떻게 우리가 알 수가 있을까?
제주도 섬은 저 밑에 있겠지.
난 저쪽에 있을 것 같은데.
그래. 딱 봐.
<laughs>
손 좀 풀까?
딱밤 맞는 것까지 다 찍을 거야.
어, 그래. 손 좀 풀자. 슬슬 풀자.
아, 난, 나 이거 전문인데 큰일 났네, 이거. 나, 난 이거 알지, 이거. 팍 하는 거.
어, 알아.
팍 하는 거.
나는 멍들어도 몰라. 이마에. 선명하게.
짜자잔. 이제 여기서 운명의 갈림길. 자, 왼쪽이 남한일까? 오른쪽이 남한일까? 따다단, 딴딴딴딴딴. 분명 여기는 중앙이었어. 그지?
응, 중앙.
어, 여기는 우리 한반도의 중앙이었었다. 강원 써있네, 여기 강원. 강원도면은 약간 북쪽이란 말이지. 아, 그 비행기가 약간 북쪽에 있네요. 아이고.
왜 슬금슬금, 슬금슬금.
예, 좀 두근두근 될 것 같은데? 어, 입질이 오지? 네, 안녕. 북한 안녕. <laughs> 자, 한반도 섬 나, 나오고, 여기 조형물들이 되게 예쁘게 많았, 많이 있네. 요거 약간 임진각의 그, 저거다, 그지?
그래, 그 다리를 형상한 거야.
자, 임진각이 북한에서요? 북쪽에 있어요? 남쪽에 있어요? 남한에서?
임진각 남쪽에 있지.
<laughs> 임진각이 파주에 있는데, 남한, 남한인데, 우리 남한 쪽에서 북쪽에 있지.
남한 맞잖아. 북쪽이지. 어.
그래, 그러면, 이게 북쪽이지.
이쪽 북이죠.
그럼 좀, 요 좀만 가면 더 북쪽이겠어, 남쪽이겠어?
응. 남쪽이지.
<laughs> 여보세요?
띠링띠링, 띠링띠링.
여보세요? 아! 아! 울려. 어! 여보세요? 들려? I love Yanggu. 우와, 멋있다. 제트기가 휘!
지리 마운틴.
어, 이 지리산이네, 여기가?
지리 마운틴.
어, 지리산.
끝났지? Game over?
<laughs> 지리산이네.
어? Game over?
야, 지리산 이런 데 있냐, 어떻게?
Game over?
지리산이 왜 이렇게 너무 위쪽에 있지? 지리산 저기 아래쪽에 있는 거 아닌가요?
Game over.
아니야, 제주도까지 가봐야 알아. 제주도가 잘못 바뀔 수 있어.
말이
가봐, 일단. 아니, 저희가 제주도랑 보자 누가 있어. 저희가 저기 어? 압록강 건너서 어? 북, 저 중국일 수도 있어.
지리산인데 써있는데 무슨 소리야. 여기가 남쪽인데 아까 거기가 반토막이잖아.
어디서? 아니, 안 나왔죠, 제주도라고. 여기가. 제주도 나왔어?
가 이제.
안 나왔지.
아니.
저기 딱 건너가면 여기가 북한 지금 함경도 땅이고, 여기 딱 넘어가면 중국이 딱 나올 수 있단 말이야.
아무 말 대잔치야? 아무 말 대잔치?
보면 알지, 보면.
저기 이제는 한라산이라고 써있다.
저거?
어.
백두산 같은데?
한라산, 저기 돌하르방 있네? 돌하르방 있네?
<laughs> 남북교류.
아, 그래. 아!
남북교류 때문에 이 북한의 백두산에 이 보라르방을 딱 해놨을 수도 있어.
음. 저기 지금 그리고 보여요. 저거, 저 한글이 보여요. 어떻게 할, H를 시작하는 것 같은데.
어디? 한라봉 아니야?
할, 할, 할.
한라산이네? <laughs> 야, 여기가 그러면 여기가 여기가 제주도입니다. 야, 우리 제주도에 왔습니다. 어서 옵쇼. 감수강, 감수강. 난 어떡하리 감수강. 약속은 약속이니까 딱밤을 맞겠습니다.
그럼요. 네.
자,
약속은 약속. 모자를 벗으세요. 이거 눈 파여요.
그래서 나 선글라스 안, 안 벗을래. 창피해서. <laughs> 자, 맞습니다. 예. 뭐 맞는 거지.
네, 우리는요, 이런 게임은 뭐 봐주거나 그런 거 없이 리얼로 합니다.
그럼, 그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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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나,
근데 이것 때문에 불편한데? 이게 시계 지지를 못 하겠는데?
그, 있어. 자, 잠깐, 잠깐, 그, 그러다 안경 팍 치면, 아, 잠깐, 그, 그러다 안경 팍 치면, 나 코파, 낮은 코 더 낮아져.
그러니까 안경치게 생겼, 그럼 어떡해? 그거 어떡하냐고. 이렇게, 이렇게, 나 이건 약해.
그러니까, 적당히 이제 때린 척만 하면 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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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겠습니다. 예, 자르고, 자. 살짝. 자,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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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오줌 마렵지? <laughs> 자, 한라산에서 자, 살짝 한 대만. 살짝이야. 나 코, 아, 자, 자, 자.
그냥 이걸 대신할래요. 여기는 화해장 대한민국이기 때문에 무력은 안 돼요. <laughs>
잘했어, 잘했어. 그렇지. 남북 하, 나 머리 근데 괜찮냐?
아니, 써 빨리.
아, 예, 자,
예, 이제 써. 응.
남북의 화합의 장 아니겠습니까? 한반도 섬. 그러니까 예, 폭력은 안 돼요. 예, 사랑의 피스. <laughs> 잘했어, 잘했어. 아, 아, 야, 머리 아파 죽는 줄 알았네. 강원도 양구 한반도 섬은 매우 좋아.